아, 그래?
약간 에필로그.
음.
오케이. 어, 저는 오늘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바이든이랑 어, 트럼프 그 둘이 이제 경쟁을 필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요점은 바이든이 되면 한국 경제는 어떻게 될까?
음,
트럼프가 되면 한국 경제가 어떻게 될까? 일단 바이든에 대해서는 정말 짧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뭔가 연임을 하면 다음에 주식장은 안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건 약간 역사적 근거를 바탕해서 말하자면 오바마나 조시 부시도 이제 연임을 했을 때 이천사 년 오 년 때 부동산 시장 붕괴가 되었고 클린턴 두 번째 임기 때도 아이티 버블이 되었다. 그래서 이 역사적 바탕으로 어, 연임 시 불확실성, 불확실성은 해소가 되겠지만 어, 딱히 뚜렷한 폭발력이 없어서 유동성이 많이 낮아지면서 그만큼 어, 물론 좋은 어, 호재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만큼 큰 폭발력 될 만한 뉴스가 없다. 그래서 딱히 주식장이 더 좋아 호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.
음.
그래 이제 트럼프가 이제 좀 중요한 인물인데 초기 만약 당선이 되면 초기에는 어, 충격을 겪을 것 같아요. 이 충격이 뭐 갑자기 급락이라든지 급상승이라 말하는 게 아니라 뭐 시장에 그냥 상당한 변동성을 많이 줄 것 같아.
한국 주식시장이
한국 나 이거 여기 바탕에서 약간 전 세계가 어, 이제 전 세계라고 한 이유가 이제 트럼프의 목표가 엄청 많은데 그 목표 중 한, 하나가 물론 알 수도 있는데 해외 수입품 관세 일절 불과.
전 세계가.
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중국한테 수출 물품을 십 퍼센트 다 떼먹고 해서 이제 중국이 좀 많이 힘들어지고 그런 뉴스가 이천십팔 년 때 있었잖아.
음.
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 트럼프가 이제 중국한테 이런 어, 부가 수수료를 내기 시작했는데 딱히 큰 화력은 보이지 않았어. 근데 이번 이천이십사 년 당선을 위한 싱크탱크, 싱크탱크라는 건데 그게 마련이 돼 있고 이제 자기가 당선되면 임명될 정치인들이 벌써 결정이 돼 있어. 그걸 그치.
당선이 되지 않았는데도.
만약 되면 바로 갈아엎는 거지. 자기 팀으로. 그걸 이제 섀도우 캐비넷이라고 하는데 트럼프가 임기 되면 이제 폭풍 같은 정책이 될 것 같아.
음.
그러면 공화당, 어, 즉 트럼프가 소속돼 있는 그 정권에는 불확실성 측면은 안 좋아.
음,
하지만 이천십팔 년에 미국이 어, 중국 관세로 인해 중국의 기세는 많이 꺾였어. 아까 말한 것처럼.
음.
중국과 한국의 테크 기술을 비교했을 때 내 생각에는 어, 중국 그 테크 기술이 한국 테크보다 좋진 않지만 턱 밑까지 왔다고 생각이 들었어. 근데 미국이 어, 해외 수입품 관세로 인해 중국을 약간 한 발자국 뒤로 어, 물러나게 함으로 장기적으로 우리가 좀 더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던가 장기적으로는 우리 테크 쪽에 어, 주식들이 좋아질 것 같아.
우리나라 쪽에.
어, 중국이 하도 억압을 받고 있으니까.
음,
그리고 또 하나 말하자면 이제 트럼프가 한 말 중에 좀 유명한 말이 다른 나라에서 피, 우리는 피 안 흘릴 거다. 그냥 우리의 피로 무임승차하지 말고 차라리 돈을 내던가 피를 흘려라 이건데 예를 들어 대만, 중국 지금 싸우고 있잖아. 미국이 굳이 병사를 지원해서 봉사활동 할 필요가 없잖아.
음,
트럼프가 되면 오히려 병사를 지원해주기보다 자기 나라가 갖고 있는 무기를 팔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국도 지금 무기 기술에 굉장히 좋은 나라잖아.
음.
그 어디 또 어디 나라에 팔았지? 그 유럽 쪽에
우리나라
폴란드.
폴란드인가? 어, 폴란드에 이렇게 또 어, 대거로 팔았는데 이런 기술 또한 어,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어, 더 조- 경제적으로 무기 기술 관련된 주식들도 호황이 될 것 같아.
방산업체주 쪽에 트럼프 쪽에 이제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.
음, 그치. 그래서 물론 어, 좀 폭풍적으로 많은 변동성을 겪고 불확실성은 엄청 많겠지만 오히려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, 트럼프를. 한국 경제에.
한국 경제.
음,
그치. 좀 만약에 이제 트럼프가 미국에게 뭔가 가치나 이익을 전달해 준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또 코스피는 나스닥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럴 수 있지.
그치.
근데 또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.
이제 바이든 대해서는 내 리서치한 거는 그 역사적 그 바탕으로 말할 이거는 물론 내- 굳이 말하면 내피셜이라 할 수 있어.
음, 어 그걸로.
근데 역사가 지금 계속 이러, 연임했을 때 계속 이런 상황을 보여주니까 뭔가 그럴 것 같다 확률적으로.
음,
어, 그렇게 말을 했어 바이든.
바이든.
어떻게 될 것 같냐?
어.
아니, 그러니까 그 좌우냐가 아니라 이 좌냐 우에서 나오는 결과물들이.
근데 트럼프랑 바이든의 직접적인 정책을 내가 확실하게 몰라가지고.
트럼프는 일단 미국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고 다른 나라들은 미국에서 돈 벌고 싶으면 돈을 더 내라.
음,
그냥 미국이 좋아진다는 마인드고 물론 바이든도 그렇겠지만 트럼프는 좀 파격적인 미국인들 제안을 많이 하는 것 같아.
음.
예를 들어 build a wall 해가지고 멕시코 사람들 불법 이민 못 오게 해가지고 미국 어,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더 어, 할 수 있도록 약간 그런 식으로 어, 파격적인 어, 그런 목표를 만드는 사람이야.
음.
트럼프는.
정치는 우리가 정말 예상을 할 수가 없으니까.
예상은 할 수 없지.
그러니까 이번 한국도 총선 근데 크게 바뀌었나? 코스피에 영향을 미쳤나?
안 돼. 내가 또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한국 대통령 뭐 그런 거는 딱히 주식 한국 주식시장에 큰 변동성 안 줄 거 안 주는 것 같아.
음, 변동성
오히려 우리는 그 구십 퍼센트가 준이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수출 무역 그거에 대해서 이제 돈을 벌잖아. 오히려 세계 무역으로 돈을 버는 나라니까 미국같이 일 등인 나라의 경제 어, 정권의 영향을 더 받을 것 같아.
수 있지.
오케이?
오케이. 또 진짜 어떻게